핸들이 여기 있고 프레임이 여기 있죠. 프레임에 보면 이렇게 압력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눈이 어두워가 보이지가 않네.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100에 90에 B19로 되어 있고요. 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150에 80에 B16으로 되어 있습니다. 타이어 사이즈가 저거랑 일치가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뒤쪽 바퀴 일치되고 있죠. 앞쪽 바퀴도 정확하게 일치되고 있습니다. 일치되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, 그 다음 단위를 자세히 보면 킬로그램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보통의 타이어 압력 게이지는 PSI 단위가 많기 때문에 이걸 PSI로 환산하기 위해서는 1kg는 14.22 PSI가 됩니다. 그래서 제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2.11kg per cm 제곱이지요. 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2.81 kg per cm 제곱이기 때문에 14.22를 곱해주면 PSI 단위로 변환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30 PSI, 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39.9 반올림해서 40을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. 타이어 압력은 제조사에서 많은 시간을 들여서 테스트 후에 정확한 규정 압력이 정해지기 때문에요. 꼭 규정된 압력을 넣어줄 필요가 있습니다. 언제쯤마다 점검해요? 라고 물을 수 있는데요. 라이딩 가기 전에 또는 1개월에 한 번 정도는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